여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모릅니다.
미국 스포츠의 전설 르브론 제임스가 한 한국인 선수 앞에 줄을 섰습니다.
실례합니다. 저도 괜찮을까요? 그럼요. 영광입니다. 여기.
세계적인 언론들이 감탄했고 미국 팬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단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당신은 도대체 누구길래 이 나라의 태도를 바꾼 겁니까?
오늘 감동보따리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지 축구선수가 아닌 한국의 진심을 품고 세계를 울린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뿌린 정의 씨앗은 미국 땅에서 어떤 기적을 피워냈을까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미국 스포츠계의 상징처럼 불리던 그가 한국인 선수 앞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지만 그 장면은 생중계로 전 세계에 퍼져나갔습니다. 현장에 있던 수천 명의 관중이 숨을 죽였고 제 눈앞에서 벌어진 그 장면은 지금도 뇌리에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모든 시선이 한국인 손흥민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는 마커스 톰슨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LA 출신으로 현재는 스포츠 전문 매체의 칼럼니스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NBA의 열렬한 팬이셨기에 어릴 적부터 농구와 야구, 미식축구 속에서 자라왔습니다. 축구라는 종목은 솔직히 저에게 있어서는 유럽의 전유물 혹은 남미 특유의 감성 스포츠라고만 생각했죠. 특히 아시아 선수가 주목을 받는다는 건 저희 업계에선 일종의 해프닝처럼 여겨졌습니다. 마케팅용 선수, 팀의 아시아 시장 공략 전략, 뭐 그 정도가 제 판단의 전부였습니다. 한국? 그저 기술은 빠르지만 피지컬이 약하고 존재감은 없는 나라 정도로만 알고 있었죠. 그런 제게 변화의 시작은 회사 내부 회의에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 LAFC 친선 경기에 손흥민이 출전합니다. 미국 내 축구 인기 상승세를 반영해 단독 취재팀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실은 일순정적에 휩싸였고 곧이어 동료들이 속삭였습니다. 손흥민, 토트넘, 그 선수가 미국에서 이렇게 화제를 모을 정도였나? 저는 마음속으로 웃었습니다. 어차피 또 그런 일회성 기사겠지. 뉴스거리가 부족하니 아시아 선수로 포장해보자는 거겠군. 그런데 담당자로 저를 지목하더군요.
This acquisition hinges on this clause.
마커스, 너가 가라.
We must proceed today.
LA 연고고 스포츠스타 인터뷰 경험도 많잖아.
My position remains unchanged. We need stronger indemnification language.
솔직히 달갑지 않았습니다.
Acquisition hinges.
저는 늘 레이커스, NFL, MLB, 그리고 NBA 스타들만을 조명해왔습니다. 그들만이 미국 스포츠의 진짜 무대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저에게 아시아의 축구 선수를 취재하라니요? 심지어 상대팀인 LAFC는 손흥민의 출전을 마치 곤란한 일처럼 여기며 특별한 대우는커녕 현장 취재조차 제한적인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그들 역시 저와 같은 생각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한국인 선수가 뭐 얼마나 대단하겠어. 그렇게 저는 마음의 반쯤은 닫은 채로 LAFC 경기장에 발을 들였습니다. 현장은 예상과 달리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구단 측이 안내한 취재구역에는 언론사만 수십 팀이 몰렸고 관중석 밖엔 손흥민의 이름을 연호하는 팬들이 거리까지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몇몇 팬은 손흥민의 등번호가 적힌 유니폼을 직접 손으로 그려 입고 있더군요. 이건 뭐지? 갑작스레 머릿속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이런 열기, 과연 진짜일까? 하지만 그땐 몰랐습니다. 곧 제 인생을 바꿔놓을 감동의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을요. 손흥민이라는 한 사람, 그리고 그를 통해 보게 된 한국이라는 나라. 그 모든 것이 제게 단순한 취재를 넘어 삶의 전환점이 될 거라는 걸. 손흥민이 미국에 도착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날 LAFC 구단 내부에서는 눈에 띄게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겉으로는 그저 친선 경기일 뿐이라고 말했지만 저를 포함한 내부 언론인들 사이에선 알 수 없는 미묘한 분위기가 퍼지고 있었죠. LAFC 측은 손흥민의 인터뷰 요청은 물론 훈련장 접근도 제한했습니다. 공식 입장은 양팀 선수 모두 동등하게 다뤄야 한다는 것이었지만 사실은 달랐습니다. 쟤 때문에 구단 이미지만 묘하게 흐려질 수도 있어요. 한 구단 관계자가 제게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긴 미국이잖아요. 여길 누가 보러 왔겠어요? 손흥민. 그건 아시아 팬들 얘기지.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머릿속에서 쿡 찌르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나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경기 전날 손흥민은 팀 훈련을 마치고 숙소로 복귀하던 중 수십 명의 팬들과 마주쳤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많았고 그들 중에는 한국계는 물론 백인과 흑인, 히스패닉 등 다양한 인종이 섞여 있었습니다. 놀라운 건 손흥민이 그 팬들 하나하나와 눈을 맞추고 사인을 해줬다는 점이었습니다. 경호원들이 제지하려 했지만 그는 손을 들어 조용히 말했죠. 잠깐만요. 이들은 저를 보기 위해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리고 미소를 띠며 계속 사인을 이어갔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저도 모르게 폰을 꺼내 그 장면을 촬영했죠.
이건 뭔가 다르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경기장 운영 측 인사 한 명이 다가와 저를 따로 불렀습니다. 마커스, 이건 취재가 아니야. 팬쇼도 아니고 여긴 LAFC 홈구장이야. 쟤가 지금 우리 구단의 이미지를 다 가져가고 있다고 생각 안 들어? 그의 말투는 조용했지만 확실한 분노와 질투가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당황한 채로 대답도 못한 채 자리를 피했죠. 하지만 그 말이 이상하게 계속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경계하는 걸까? 한 아시아 선수가 인기를 얻는 게 그렇게 불편한 일인가? 그리고 다음 날 사건이 터졌습니다. LAFC 측은 경기 당일 손흥민의 입장을 지연시켰습니다. 공식적으론 보안상의 이유였지만 실제론 그가 경기장에 입장하려는 동선을 갑자기 바꾸는 일이 벌어졌죠. 당시 현장에 있던 수백 명의 팬들은 웅성거렸고 일부는 왜 손흥민 안 나오냐며 항의하기까지 했습니다. 그 소란 속에서 손흥민은 아무 말 없이 묵묵히 대기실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당황스러움과 무력감이 섞인 표정이었지만 끝까지 한마디 불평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무언가 마음속에서 무너져 내리는 소리를 들은 듯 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편견을 품고 있었던 걸까? 하지만 갈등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LAFC의 한 관계자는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왜 손흥민에게 특별 대우를 해줘야 하죠? 미국은 미국답게 운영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긴 K리그가 아니잖아요. 순간 장내 분위기는 싸늘하게 가라앉았습니다. 한 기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항의했고 몇몇은 질문도 하지 않은 채 취재장을 떠났습니다. 저는 멍하니 그 말을 곱씹으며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여긴 K리그가 아니라고. 그 말은 결국 한국은 아직 그 정도 급이 아니라는 뜻이겠지. 그날 밤 손흥민이 묵고 있던 숙소 주변은 여전히 팬들로 북적였습니다. 그는 피곤한 기색을 숨기지 못하면서도 아이들과 사진을 찍고 할머니의 요청에 웃으며 사인을 해주었죠. 그 모습이 너무도 당연하고 자연스러워 보여서 저는 더욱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왜 이런 사람을 이렇게 대하는 걸까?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의 감정은 단순한 불쾌감이 아니었습니다. 부끄러움이었습니다. 나 역시 그들과 다를 바 없었다는 자각. 내가 몰랐던 한국, 내가 무시해왔던 사람, 내가 외면했던 진심이 제 앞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며칠 후 저는 손흥민 선수에게 정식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은 팬들과 약속이 먼저라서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
기자 생활 15년 동안 선수에게 그런 말을 들은 건 처음이었습니다. 특히 이곳 미국에서 팬보다 기자를 먼저 챙기지 않는 선수는 드물었으니까요. 솔직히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래, 또 거칠애겠지. 이미지 관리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투덜대던 저는 그가 팬들과 함께 있는 모습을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놀라웠습니다. 그는 수십 명의 팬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고 그중 한 소녀에게는 이름을 직접 불러주며 내가 지난번에 선물 줬었지? 고마웠어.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소녀는 울먹이며 말했죠. 손흥민 오빠는 진짜예요. 엄마랑 약속했어요. 공부 열심히 하면 꼭 다시 보자고. 그 말을 들은 저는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이건 연출이 아니었습니다. 카메라도 경호원도 없는 자리에서 그는 여전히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한국인의 방식으로 진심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저와 마주한 손흥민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팬들과 약속을 어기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본능적으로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하세요? 당신은 이미 유명한 스타잖아요. 그냥 가볍게 사인 몇 장 해주고 들어가셔도 누구도 뭐라 안 할 텐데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아주 조용히 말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어릴 때 한 선수를 만난 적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저한테 한마디 해줬어요. 진심은 언젠가 돌아온다. 그게 제가 가진 원칙이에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짧은 한 문장이 제 속 깊은 곳까지 파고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저녁 손흥민은 훈련을 마친 뒤 기자들과 간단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요즘 미국에서 큰 인기를 얻고 계신데 비결이 뭘까요? 손흥민은 웃으며 답했죠. 비결이요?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제가 배운 대로 하는 겁니다. 한국에서는 사람을 먼저 생각해요. 그리고 정이라는 말이 있어요. 한번 마음을 주면 쉽게 놓지 않는 그런 마음이요. 그게 제 원동력이에요. 순간 저는 그 말에서 진한 울림을 느꼈습니다. 정. 그 단어 하나에 담긴 한국인의 정신, 한국 사회의 방식, 그리고 손흥민의 철학이 그제야 조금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저희 방송국은 손흥민에 대한 특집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의 팬 서비스, 인터뷰 장면, 팬과의 소통 모습, 그리고 무대 뒤에서 묵묵히 행동하는 그의 모습을 담은 다큐멘터리였습니다. 그 영상은 공개 24시간 만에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댓글에는 이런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이게 한국인의 정신이다. 그는 진짜다. 이제는 나도 한국을 다시 보게 된다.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 사람들은 한국이라는 나라의 본질을 느끼고 있었던 겁니다. 그가 전하는 건 공만 차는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국인의 진심이라는 문화를 세계에 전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존재는 단지 한 명의 스포츠 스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걷는 한국이었습니다. 말없이, 그러나 분명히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존재였습니다. 손흥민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시간이 갈수록 거세졌습니다. 그가 LA에서 마지막 훈련을 마치고 퇴장하던 날 경기장 밖엔 수백 명의 팬이 몰려 있었습니다. 아이들, 부모, 노인, 심지어 유명 유튜버까지 그 모두가 손흥민을 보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이건 단순한 팬심 이상의 무언가였습니다. 그는 이 도시에서 현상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모든 열기와 감동을 가장 늦게 깨달은 곳은 바로 LAFC 구단이었습니다. 손흥민의 등장이 자신들의 존재감을 위협한다고 느낀 일부 관계자들은 팬들과의 접촉을 막으려 들었고 일부는 노골적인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억지스러운 통제는 결국 팬들과 언론의 역풍을 불러왔습니다. 미국 현지 스포츠 매체들은 이 사안을 일제히 보도했고 왜 미국의 구단이 아시아 선수에게 차별을 가하나? 라는 질문이 공공연히 제기되기 시작했죠. 제가 몸담고 있는 방송국 역시 이 문제를 단순한 취재거리가 아닌 가치의 문제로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사건의 전환점은 손흥민이 한 인터뷰에서 한 말이었습니다. 미국 팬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비록 경기가 쉽지 않았지만 그 응원 하나하나가 큰 힘이 됐어요. 모든 사람은 존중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한국에서 배운 거예요. 그 말을 들은 후 저는 제자리에서 몇 분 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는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비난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품위 있게 조용히 그리고 단단하게 자신의 입장을 밝혔죠. 그가 보여준 태도는 정치적 올바름을 넘어선 진짜 진심이었습니다. 그 며칠 뒤 LAFC 구단은 공식적으로 손흥민에게 사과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사과를 흔쾌히 받아들였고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우리 모두는 같은 경기장에서 뛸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나이는 달라도 국적이 달라도 종교가 달라도요. 그게 스포츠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발언은 전 세계적으로 회자되었고 특히 미국 사회 내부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한 한국 선수가 미국 스포츠의 진짜 정신을 일깨워줬다. 이런 평가가 미국 스포츠계 내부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이 일련의 사건을 지켜보며 저 역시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회사 지시에 따라 마지못해 시작한 취재였지만 이젠 손흥민의 행보 하나하나를 기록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죠. 저는 제 아들에게도 손흥민의 인터뷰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빠, 이 사람은 진짜 멋져. 근데 한국은 다 저래. 아들의 질문에 저는 한참을 멈칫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아마 그럴 거야. 적어도 내가 지금까지 몰랐던 한국은 분명히 그렇더라. 이후 저는 한국 문화에 대해 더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정이라는 단어가 가진 깊은 의미, 존중과 겸손, 그리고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삶의 태도. 그 모든 것이 손흥민을 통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인물은 제게 단순한 인터뷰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의 거울이었습니다. 내가 외면해왔던 세계, 내가 가볍게 넘겨왔던 가치, 그리고 내가 무시했던 사람들의 삶을 돌아보게 만든 거울 말입니다. 그는 미국 땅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미국을 바꿔놓았습니다. 큰 소리도 거창한 캠페인도 없었습니다. 단지 자기답게 행동하고 진심을 다해 사람을 대했을 뿐이죠. 그 모습을 지켜본 저 역시 어느새 조금씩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제 기사에도, 제 말투에도, 제 아들과의 대화에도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손흥민의 LA 방문 마지막 날, 저는 그가 참석한 한 소규모 팬미팅 현장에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초청된 팬들은 대부분 어린 학생들과 가족들이었고 그중엔 장애를 가진 한 소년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소년은 손흥민을 보자마자 눈시울을 붉혔고 아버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얘가 몇 년째 침묵하다 처음 말을 꺼낸 게 손흥민 형아 보고 싶다는 말이었어요. 손흥민은 아무 말 없이 소년 앞에 무릎을 꿇고 눈높이를 맞췄습니다. 보고 싶었구나. 나도 너 보고 싶었어. 그 말을 듣고 소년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주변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그 장면은 미국 방송사 다큐멘터리에 그대로 실렸고 그 다음 날 아침 미국 최대 스포츠 매체에서 손흥민을 This is true MVP라고 소개했습니다. 경기장 밖에서 인간성으로 세계를 감동시킨 선수라고요. 이쯤 되자 미국 사회 내부에서도 반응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고등학교에서는 손흥민의 행동을 주제로 한 윤리 수업이 진행되었고 저희 방송국의 인터뷰 영상은 교육용 자료로 요청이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은 어느새 단순한 축구 선수를 넘어 인성의 아이콘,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의 새로운 이미지로 자리 잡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저 역시 변했습니다. 제가 작성한 손흥민 특집 칼럼은 제가 쓴 기사 중에서 조회수 1위를 기록했고 많은 독자들이 댓글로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자의 시선이 다르네요. 당신도 손흥민에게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이제 한국이란 나라가 궁금해졌습니다. 그 댓글들을 읽으며 저는 울컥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영향을 받았습니다. 아니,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 사람의 꾸밈 없는 행동과 말 한마디가 얼마나 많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지 저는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미국 투어가 끝난 후 제 삶에도 작지만 중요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내는 제게 말했죠. 요즘은 당신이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예전에는 늘 말끝마다 판단하려 들었는데. 아들은 손흥민의 유니폼을 침대맡에 걸어두었고 나도 한국처럼 진심으로 살아야지라고 말하곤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손흥민의 다큐멘터리를 방영한 후 LA 지역에서는 한국 문화체험 캠프가 열리기 시작했고 많은 아이들이 한국처럼 인사하기, 정 나누기 같은 체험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 캠프에 참여한 한 부모는 이렇게 말했죠. 그저 축구 하나 보려고 시작한 일이었는데 우리는 이제 한국을 알고 싶어졌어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며 문득 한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손흥민이 처음 기자 회견에서 했던 말. 한국에서는 사람을 먼저 생각해요. 그 짧은 문장이 결국 이렇게 많은 사람의 가슴을 두드린 것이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저는 손흥민을 통해 단지 축구를 본 것이 아닙니다. 저는 그를 통해 사람, 그리고 나라, 무엇보다도 한국이라는 문화의 깊이를 본 것입니다. 그는 그저 한 명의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걸어다니는 대한민국이었고 진심 하나로 세상을 바꿔나가는 작은 거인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제 삶을 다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전까지는 유명인을 다루는 일, 기사에 숫자와 반응을 채워넣는 일이 전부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라는 사람을 만난 뒤 저는 처음으로 사람을 위한 기사가 무엇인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민은 지금 이 이야기로 이어졌습니다. 이 사연은 결코 축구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이건 한 사람의 진심이 하나의 도시를 움직이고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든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깊은 문화적 저력이 한 사람을 통해 얼마나 선명하게 드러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생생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손흥민은 경기장에서 뛰는 것만으로도 박수를 받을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러나 진짜 감동은 경기장 밖에서 시작됐습니다. 팬 한 명 한 명에게 전한 눈빛, 차별에도 흔들리지 않은 품위, 사과를 받아들이며 내뱉은 존중의 언어. 이 모든 것이 저에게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한 조각처럼 느껴졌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한국이라는 나라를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가요? 단지 빠르게 성장한 나라, 기술력이 뛰어난 나라, 아니면 한류와 드라마, K-팝이 유명한 나라. 그 모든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그것보다 더 본질적인 한국을 말하고 싶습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나라, 진심을 말보다 앞세우는 나라, 그리고 그 진심을 세계에 묵묵히 전하고 있는 사람들. 그게 제가 만난 한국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단 한 분이라도 한국이라는 나라를 조금 더 따뜻하게 기억하게 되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사연은 충분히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손흥민처럼 한국을 알리고 있는 사람들이 어딘가에서 묵묵히 누군가의 하루를 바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누군가가 여러분의 옆자리에 있을지도 모르죠. 오늘의 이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기억하는 한국의 진심은 무엇인지도 나눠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런 감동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한국이라는 나라의 더 깊은 진심을 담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